마음이란 무엇일까? 식, 앎이 몸과 만나 합체되면서 먼저 식, 아르마리가 온몸 구석구석 적셔지고 전생에 형성되었던 잠재 성향의 무더기, 업, 명색이 거기에 더하여져 덮어 적셔진다. 몸의 특징적인 주요 업 무더기, 염처의 장소를 부처께서는 네 장소로 나누었는데 신념처, 즉 몸뚱아리, 수념처, 안이비설, 심념처, 배, 가슴, 생식기, 법념처, 뇌 등 네 가지 염처 신수심법으로 나누었다. 부처께서는 이를 사념처라 부르셨다. 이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 몸의 생존 유지를 위하여 생명활동의 삼 대 요소, 먹고 숨쉬고 싸고를 해야 하고 시간과 공간의 조건 속에서 대상과 촉하면 좋거나 싫거나로 분별되면 안이비설신, 신념처, 수념처에 감성물질의 무의식, 잠재 성향의 의도의 업, 무더기로 쌓이고 이것이 배, 가슴, 생식기에 닿으면 먹고 숨쉬고 싸고는 괴롭거나 즐겁거나로 분별되면 탐진치의 가래의 감정물질로 형성된다. 이것이 심념처의 무의식적 잠재 성향의 무더기다. 이어서 이 신수심의 의도들이 일어나면 위로 올라가 내 법념처를 덮으면 밀거나 잡아당겨지고 의미 부여되면 고정관념 법으로 형성된다. 이것이 법념처다. 이렇게 형성된 내 무더기 사념처는 중생이 이 세상을 살면서 다시 촉하게 되면 신수심의 의도와 법에 결박되어 있는 식, 앎이 동시에 일어나 함께하여 단일대오로 반응한다. 중생은 이를 마음이라 칭한다. 마음은 하나의 단일 의식이 아니고 신수심법, 내 무더기에 결박되어 있는 식, 앎과 결합된 복합의식이다. 처음에는 인간 생명유지의 효율성 때문에 경험을 저장하여 생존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지만 나중에는 경험이 습으로 고착화되면 자유를 제한하는 고통이 되기도 한다. 자유를 찾는 수행자는 마음이 복합의식임을 알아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신수심의 사마타로 소멸하고 법은 위빠사나로 해체하여 식, 앎을 확립하는 과정이 부처께서 항상 말씀하시던 문자풀과 갈대풀을 나누듯이 칼집에서 칼을 빼듯이 뱀이 허물을 벗듯이의 뜻이다.
식, 앎이 사념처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것이 해탈 열반이다. 이것이 경전에 나와 있듯이 여래는 독존한다의 뜻이다. 마음을 하나의 단일 의식으로 보는 입장이 세상의 모든 수행단체들이고 특히 남방불교, 북방대승 등 모든 종교 단체들이고 이들은 흔들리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 한 점에 집중, 몰입하는 것을 삼매로 보고 이것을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라고 주장한다. 부처님의 사념처 수행은 마음을 복합의식으로 보고 사념처 중 신수심의 의도, 잠재 성향의 업은 소멸을 대상으로 하는 사마타로, 법념처의 법들은 칠각지 위빠사나로 해체한다. 이렇게 복합의식체인 마음을 순차적으로 각계 격파하여 해탈한다. 이것이 중생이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통으로부터 완전하게 해탈하게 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부처께서 천명하셨다. 풀어 설명하면 온 색수상행식은 중생이 나라고 여기는 색수상행 신수법심과 식이 결합되어 식이 신수심법, 내 잠재 성향의 업무더기에 결박 혹은 쌓여있는 상태를 말한다. 참다운 식, 앎이 몸과 사념처에 덮여 있을 때 식은 신수심법, 색수행상 내 무더기에 속박되어 있을 때는 주인이 종에게 종사하는 노예의 역할을 한다. 이게 중생이다. 수행자는 부처께서 온 색수상행식 중 신수심법, 색수상행만을 사념처 수행의 대상으로 삼고 식은 수행의 대상에서 제외했는지를 유의하여야 한다. 왜 색수행의 무더기, 잠재 성향의 무더기, 의도는 사마타 수행으로 소멸하고 상은 무상, 고, 무아로 해체하라 하셨는지 목숨 걸고 통찰하여야 한다. 이렇게 통찰한 수행자는 사념처 식알을 확립하여 부처께서 항상 말씀하시던 문자풀과 갈대풀을 나누듯이 칼집에서 칼을 빼듯이 뱀이 허물을 벗듯이 참다운 식 앎이 확립되어 독존한다. 이것이 여래는 독존한다의 뜻이다. 풀어 설명하면 연기법에서 식, 참다운 알미, 업, 명색과 만나기 전에 식은 빨리었냐라 하고 명색, 업, 사념처와 결합된 색수상행에 속박된 식을 빨리어 인냐라 하며 위는 분별, 냐는 알다 라는 분별식이다. 즉 중생이 나라고 여기는 오온의 식이다. 그리고 사념처 수행을 해서 해탈한 청정한 참다운 독존하는 식을 위는 분별하다, 냐는 알, 알다, 나는 아니다의 부정전미사. 즉 분별하지 않다, 있는 그대로 알다의 해탈한 식이다. 후대에 인냐, 분별하다가 윈냐나로 바뀌어져 불교가 혼란에 빠지게 되었다. 참고로 상, 법과 결합된 식, 산냐, 상, 법으로 보다. 신수심, 업, 잠재 성향을 소멸한 식, 빤냐 등이 있다.